측정 결과 분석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Play Back 기능으로 측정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파일 열기로 측정 결과 확인하는 방법. 세 번째는 스마트폰에 저장된 파일을 피씨로 이동 또는 복사하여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Sorina 쓰리 앱을 구동하고 메뉴, 음향 파일 재생, 저장된, 기록된 파일 목록 중에서 원하는 파일을 클릭합니다. 저장된 파일에 의해서 타임 도메인 또는 주파수 도메인으로 표시를 할 수 있으며, 소음도에 따라서 기준치를 초과했을 때는 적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소음도는 최고 소음도, 일 분 등가 소음도, 오 분 등가 소음도 및 배경 소음도로 표시가 됩니다. 주파수는 삼분의 일 옥타브 밴드로 표시가 됩니다. 타임 도메인 역시 최고 소음도, 일 분 등가 소음도, 오 분 등가 소음도 및 배경 소음도가 표시되며 음향이 함께 출력됩니다. 다음은 로그 파일에 의한 재생입니다. 측정 기록된 로그 파일 중에서 희망하는 파일을 클릭을 하면은 타임 도메인으로 표시가 됩니다. 역시 최고 소음도, 일 분 등가 소음도, 오 분 등가 소음도 및 배경 소음도로 표시가 되며, 본 화면이 Play Back 기능에 의한 구동 화면인 것은 로그 파일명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단의 그래프는 각 주파수에 대한 총합 소음도를 표시하면서 하늘색 막대 그래프는 최고 소음도를 표시하고 검정색 그래프는 오 분 등가 소음도, 적색 그래프는 일 분 등가 소음도를 표시합니다. 로그 파일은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음향이 제공되지 않으며 주파수 도메인도 제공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측정 결과 분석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에서 파일 열기로 측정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으로서 스마트폰의 파일 관리자, 모든 파일, 내부 저장소, 안드로이드, 데이터, 더줌 Sorina, 파일, Sorina 쓰리의 녹음 파일과 로그 파일 저장 위치까지 왔습니다. 녹음 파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장된 파일 중 원하는 파일을 클릭을 하면 스마트폰의 음향 재생 기본 어플에 의해서 리플레이가 됩니다.
인앱 구매 중 Play Back 기능을 구매하지 못한 경우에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로그 파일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로그 파일 폴더에서 희망하는 파일을 클릭하면은 이와 같이 소음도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 파일 Play Back 기능과 함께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폰에 저장된 파일을 피씨로 이동 또는 복사하여 측정 결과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과 피씨 간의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합니다. 피씨에 탐색기, 내 피씨, 연결되어 있는 스마트폰을 클릭합니다. 내부 저장소, 안드로이드, 데이터, 더줌 Sorina, 파일, 오디오 파일, 원하는 녹음 파일을 피씨로 옮겨 놓습니다. 또한 로그 파일도 같은 방법으로 피씨로 옮겨 놓을 수 있습니다. 피씨로 복사한 파일을 분석하기 위해서 녹음 파일을 클릭합니다. 리플레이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피씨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WavePad Sound Editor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어도비의 오디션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보조적 프로그램들의 장점은 해당되는 소음을 눈으로 보면서 음향을 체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그 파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로그 파일을 선택 클릭하면은 텍스트로 구성되어 있는 소음도 표시를 해줍니다. 이 데이터를 보고 소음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